자, 금일은 제가 셀바스헬스케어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셀바스 헬스케어가 신고가 만 삼천육백이십오 원을 달성하고 나서 연이은 주가가 하락이 나올 때가, 이때가 유상증자 관련한 이슈가 터지면서 밑으로 빠진 거죠. 악재로 판단이 들어서. 그리고 어느 정도 바닥에서 박스권 매매가 이어갔다가 본격 지금 try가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지금 에이아이 관련, 의료 관련, 로봇 관련해서 모멘텀이 부각이 되고 있는 시기예요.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최근에 또 매수 진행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앞전 고점에 물려 있으신 분들도 계실 건데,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은 추가적인 상승이 이제는 들어올 수가 있는지 이 부분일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되는 것은 세력들의 자금이 지금 이탈이 됐는지 안 됐는지를 체크를 해야 돼요. 자, 바닥에서부터 체크를 하게 되면은 화살표 신호들이 딱 포착이 되죠. 세력 포착 신호들이. 결국 여기서 바닥에서 본인들은 전부 다 매집을 이어갔던 겁니다. 그리고 비이상적인 급등 현상들을 중간중간 갭을 띄면서 나타내요. 자, 이거 자체가 여러분들 대체적으로 개인이 절대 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올리지 않는 한은 이러한 흐름 자체가 나올 수가 없고요. 자, 단기간 밀렸던 부분들, 개인들이 그간 물려 있었던 물량에 있어서 튀어나왔고 차익을 본 트레이더들도 있겠죠. 그 물량들이 튀어나오고 거기에 순간적으로 바닥에서 받쳐주는 매물들이 없으니까 좀 밀렸던 거고, 오히려 적정가 오니까 대금 터치면서 위로 올려요. 자, 결국 여기서 당한 매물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 신고가를 찍었던 라인들을 자세히 보시면요. 자, 대금이 폭발적으로 터지고 나서 신고가를 딱 찍고 밑으로 이제 빠지면서 악재가 터졌습니다. 근데 수요가 확실하게 많이 줄어들고 있는 모습들 보이죠. 결국 여기서는 악재가 나온 부분들에 있어서 세력들이 이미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물량을 안 내보내니까 악재를 띄워서 주가를 한순간에 급락을 시켜버립니다. 결국 악재가 띄우니까 개인들도 투매 물량 나오고 외국인 투매 물량 나오고 기관들 투매 물량 나오죠. 그 물량들이 빠져나왔던 거고, 적정가에 도달하니까 이제 본인들이 또 본격적으로 매집을 더해요. 확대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박스권 본인들의 매집 단기 구간을 돌파하니까 대금이 또 터집니다. 그리고 최근에 또 터지고 있어요. 결국에 지금 이 구간에서 여기까지 만드는데 단 일 퍼센트도 세력들의 물량이 나가지가 않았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굳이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매도를 진행을 하고 나갈 이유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앞전에 신고가에서 팔지 않았다? 만 삼천육백 원대 결국 새로운 신고가를 쓸 재료가 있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결국 셀바스 헬스케어는 단기간에 올릴 수 있는 재료가 준비가 되어 있다는 소리가 되는 거고요. 간단하게만 확인만 해봐도요. 지금 미국 쪽에 에프디에이 승인을 얻었어요. 근데 이게 얻은 게 에이아이 심장 관련한 사업을 얻은 겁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의료 장비 쪽에 관련해 가지고 수주 미국 쪽에서 계속 받을 수가 있다는 건데, 자, 미국의 인프라 자체가 오히려 국내보다 심하지가 않아요. 결국에 아직도 인프라가 확충이 안 돼 있는 지역들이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그런 데는 수술 로봇의 수요가 굉장히 증가를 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이 심장진단 사업이 본격화가 들어가는 시점에서 장비 수출은 계속 가파르게 증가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결국에 지금 나올 수 있는 이슈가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 그러면 굳이 여러분들이 매도를 진행을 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겁니다. 자, 셀바스헬스케어 여러분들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사이가도 분명히 갈 수밖에 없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 결국 우리가 바닥에서 안전하게 매수하는 방법이 무엇보다도 중요하겠죠. 특히 팔월 말일 같은 경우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 머큐리 종목을 정확하게 세력 포착 신호 체크를 하고요. 바닥에서 매수 진행하시라고 문자로 추천을 도와드렸습니다. 그 결과 단 일주일도 걸리지 않고 바로 급등 나오면서 확실하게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단기간에 챙겼어요. 옆에 여러분들 보시면은 머큐리 포착 기준 삼십오 퍼센트 상승, 그 위에 원익 피엔이, 한미반도체, 다양한 종목들이 있는 모습이죠. 자, 물론 제가 이렇게 글로만 작성을 해두면은 저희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미 이 종목 다 경험을 해보셨으니까 이해를 하시겠지만, 솔직히 제 영상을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신뢰가 안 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검증을 한번 시켜드려야겠죠. 자, 보시는 종목은 머큐리라는 종목입니다. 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요, 보시는 것과 같이 팔월 이십구일 오후 한 시에 정확하게 이 세력 신호를 포착을 하고 나서 이 추세 하단에서 급반등이 나올 것을 예상을 하고 제가 추천을 해드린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보시는 것 같이 이날이 여러분들 팔월 이십구일입니다. 정확하게 팔월 이십구일이라고 나와 있는 모습이죠. 제가 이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오후 한 시에 매수를 진행하시라고 문자로 말씀을 도와드렸고요. 그 결과 하루, 이틀, 삼 일 만에 상한가가 직행을 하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이미 목표가까지 시현을 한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보시는 것 같죠? 구독자 특급 종목 선물이라고 되어 있고요. 종목 머큐리 매수가 오천이백 원 이하, 목표가 육천오백 원 이상, 손절가 오천 원 해가지고 제가 정확하게 팔월 이십구일 제 개인 연락처죠. 이번에 이백오십삼 분에게 제가 문자로 추천을 도와드렸습니다. 자, 보시는 것 같이 김선생 제 문자 사이트에서 정확하게 로그인한 정보고요. 자, 충전금까지 여러분들 정확하게 보여드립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사비 하나 받지 않고요. 제 돈, 제 돈으로 그대로 충전해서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린다는 점 꼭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되시겠고요.
자, 일부 구독자분들께서 이번에 머큐리 수익 실현을 하고 나서 많은 분들이 저에게 이 감사의 답장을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자, 일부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저에게 이 소정의 선물까지도 하고 싶다고 말씀을 하셨지만 제가 그런 분들에게 마음만 받겠다고 말씀을 해드렸고요. 자, 그 이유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 어떠한 이 대가를 바라고 종목을 추천드리는 게 아니라 제 영상을 여러분들이 시청을 해주시고요. 구독을 해주시고 좋아요 해주시면 그걸로 충분히 여러분들이 받아야 될 혜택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절대 그만큼 부담을 여러분들 일도 안 가지셔도 됩니다. 자, 지금도 많은 분들이 영상 아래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요, 숫자 일이라고 혹은 일 번이라고 해서 많이들 문자를 주고 계시는데 지금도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핸드폰에서 계속 진동이 울리고 있습니다. 자, 혹시 여러분들도 기회는 충분하게 열려 있습니다. 내가 혹시라도 남은 종잣돈으로 이 좋은 결과를 보고 싶은 분들이나 매번 내가 매수를 하면은 물리기만 하시는 분들, 지체 없이 여러분들 영상 아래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요, 간단하게 숫자 일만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그 다음 공략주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추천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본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셀바스헬스케어 주주분들이라면 한 번쯤 생각을 해보실 겁니다. 나도 안전하게 시세가 나오기 전에 이렇게 바닥에서 매수를 진행을 해서 이런 급등 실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런데 정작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나름대로 종목을 분석을 하고 수익을 보기 위해서 진입한 구간들이 매번 고점, 이러한 하락, 급락이 나오는 경험들 굉장히 많이 하셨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결국 이 투자라는 거 하는 이유는 첫 번째도 마지막도 수익을 보기 위해서 진행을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의도치 않게 내가 매수한 구간들이 고점, 이게 계속 되풀이가 되면은 여러분들 구, 결국 수익은 뒤따라오기가 힘듭니다. 그러면은 무슨 방법을 동원을 해서라도요, 안전하게 바닥에서 매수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게 여러분들에게 엄청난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저희 구독자분들은 이월 셀바스 헬스케어도 제가 잡아드렸었습니다. 시세가 나오기 전에. 그 이후 머큐리까지 전부 다 세력포착 지점에서 매수를 진행해서 단기간에 엄청난 수익을 달성을 했습니다. 결국 이 화살표 지점에서 매수를 진행을 한 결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자, 추가적으로 구월 첫째 주, 둘째 주의 히든 종목까지도 지금 예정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수익을 보기 위해서 차트에 이것저것 지표들을 넣으실 건데 여러분들이 넣는 그 지표들 전부 다 후행성 지표입니다. 결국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것은 단 한 개도 없고요. 확실한 지표라는 것은 내가 직접 검증하고 내가 수식값을 계속 변경을 해가면서 나만의 것을 만드는 게 확실한 지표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한 일 분 정도 짧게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릴 겁니다. 짧은 시간 안에 팩트만 뽑아서 이야기를 해드릴 거기 때문에 꼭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항상 투자 실수를 하시거나 혹은 고점에 물리는 경험들을 굉장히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그러면 결국 내가 확실하게 손절이나 대응을 하지 않으면은 그대로 물려서 오랜 기간 고생을 하는 경향이 굉장히 심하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미 시세가 분출된 종목을 잡는 게 아니라 앞으로 바닥에서 이제 막 수면 위로 올라오면서 급등 시세가 나오기 전 선침의 관점으로 종목을 발굴을 해서 매수를 할 수 있는 세력 포착 신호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확실한 바닥을 잡는 이 세력 포착 신호, 화살표 지표를 여러분들에게 전부 무료로 제공을 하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화살표 신호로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린 종목 리스트예요. 셀바스 헬스케어를 시작으로 해서요, 이수 페타시스까지 대부분 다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단기간에 이뤄낸 성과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종목 몇 개만 예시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는 세력 포착 화살표 신호 검증 결과죠. 자, 셀바스 헬스케어라는 종목입니다. 자, 보시면 여기 밑에 빨간색 화살표 신호들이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들 보이죠? 앞전에 급등이 나오기 직전부터 이미 몇 차례 신호로 알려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중에서 일월 십삼일 포착분을 여러분들한테 화살표로 말씀을 해드리는데, 자, 이때 만약에 내가 포착을 못했어도 확실하게 올라가기 직전 구간 이월 십오일 날에도 한 번 더 포착이 됩니다. 그리고 주가가 급등이 나왔어요. 올라가는 구간에서도 내가 발견 못했다면, 늦게라도 발견했으면 여기서 또 화살표 신호 봤다면 단기간에 이거 수익을 그냥 실현을 할 수가 있었겠죠. 자, 그리고 그 다음 종목으로 에코프로입니다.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시세가 확실하게 분출이 되기 전에 보시는 것과 같이 화살표 신호가 딱 뜹니다. 자, 이날이 여러분들 일월 십구일이에요. 올해 일월 십구일 날에 딱 포착이 된 겁니다. 이때 이 화살표만 여러분들이 있어가지고 매수했다면요, 이 구간 전부 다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가 있었고요. 제가 만약 여기서 여러분들이 포착을 못했다, 그래도 보시는 것 같이 중간중간 올라가면서 계속 포착이 됐습니다. 근데 화살표가 뜬 구간 그 이후를 보시면 죄다 올라갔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 다음 종목으로 금양입니다. 자, 금양도 앞전에 시세가 분출이 되기 전부터 딱 세 번 알려줬었죠. 자, 마지막 구간이 이월 팔일이었습니다. 이날 포착이 됐고요. 이때부터 시세가 조금씩 올라가기 시작을 했죠. 이때도 한 번 더 포착이 됩니다. 그리고 시세가 급등이 나왔고요. 본격적인 시세가 급등이 붙었던 날이 이십삼 년 유월 삼십일 포착 이 지점입니다. 자, 이날 정확하게 포착이 됐고 이 화살표만 여러분들 있었다, 그리고 매수를 했다면 이 구간은 전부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었던 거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화살표 하나만으로 충분하게 세력들이 출발 직전에 바닥에서 여러분들도 안전하게 매수를 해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다른 지표 다 필요 없습니다. 이 세력 포착 신호 하나만 있으면 여러분들은 앞으로 잃지 않은 매매를 무조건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영상 아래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거예요. 공일공에 오육이구에 공사칠오 번으로요. 간단하게 그냥 숫자 일만 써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숫자 일만 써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영상의 마무리가 되는 대로 바로 확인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이 수식값을 싹 다 빠짐없이 보내드릴 겁니다. 자, 제가 일 번으로 문자를 온 분들에게 보내드리는 이유는 여태까지 구독을 하지 않고 이 수식값만 받아가려는 시청자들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제가 구독자 대상으로만 이 수식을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 번이라고 꼭 문자를 남겨주셔서요. 이 수식값 여러분들이 꼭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